정말 정말 완전히 시원하게 아주 그냥 사이다 한 통 들이붓는 방송입니다. 왜냐? 드디어 대한민국에서 그나마 정신 박힌 언론 하나가 제대로 된 인터뷰를 내놨기 때문입니다. 그 주인공은 누구? 이준석입니다. 그리고 그 무대는 동아일보의 정치를 부탁해 인터뷰. 이건 말 그대로 보수가 아직 안 죽었고 살릴 수 있다는 신호탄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이준석이 무슨 말을 했고 왜 이 말이 사이다인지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먼저 이 말부터 시원하게 박아드립니다. 보수는 냉정함을 잃으면 만년 야당이다. 맞습니다. 윤석열이 낫냐 이재명이 낫냐 이 싸움은 의미 없습니다. 지금 보수는 증오로 단결해서 그 표로 이기겠다는 허황된 꿈이나 꾸고 있으니 그게 망조입니다. 이준석이 말했습니다. 이재명이 싫다고? 그런데 대안이 윤석열이냐? 아니죠. 국민은 새로운 대한민국을 보고 싶어합니다. 증오 투표로는 절대 과반 못 얻습니다. 보수가 지금 해야 할 건 미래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인터뷰에서 터진 진짜 핵심. 민주당이 지난 팔 년간 선거에서 진 건 딱 한 번. 김종인 이준석 체제 딱 그때뿐이었다. 이건 뭐냐? 민주당도 이준석이 무서운 겁니다. 그런데 지금 누가 이준석을 욕하고 있습니까? 강경보수 유튜브들, 보수 기득권 카르텔. 왜? 자기들 공간 빼앗기기 싫어서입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이준석이 이재명이랑 같은 팀이네 뭐네 헛소리 중입니다. 이준석이 대선 토론에서 이재명을 물어뜯었는데도 그걸 보고 왜 이재명만 공격하냐 이딴 말이나 하니 정말 눈물이 납니다. 진실은 뭐냐? 기득권 보수는 자기 자리를 지키려고 진짜 보수를 내치는 짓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인터뷰의 백미, 방사능 방류, 팩트로 봐야지 음모론으로 몰고 가지 말자. 맞습니다. 과방위 의원답게 수치로 따져보고 냉정하게 말한 겁니다. 근데 또 어때요? 이준석이 그런 얘기하면 제도 포섭당했다 이런 헛소리를 또 합니다. 보수의 적은 좌파가 아닙니다. 바로 이 이성의 적, 이준석의 말을 왜곡하는 자들입니다. 이런 정신으로는 보수는 백날 해봐야 또 진다, 또 져요. 그리고 이준석이 말합니다. 기득권 보수가 단일화 안 했다고 나를 욕한다. 그런데 그 단일화 신뢰가 있었냐? 더 나은 정부가 나올 거란 보장이 있었냐? 없었습니다. 그런데 단일화만 외쳤던 사람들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다 기득권 껴안고 그 자리 지키느라 바쁩니다. 이준석이 보수에 뛰어든 나이 스물일곱 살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십삼 년 넘게 싸워왔습니다. 그가 말합니다. 이 경험이 보수가 무너진 뒤 새 판을 짜는데 큰 자산이 될 것이다. 맞는 말입니다. 보수의 미래는 이미 썩은 줄기에서 오지 않습니다. 새로운 가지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줄기를 잘라낼 칼이 바로 이준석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준석이 던진 말, 재벌 논리를 왜 보수 정당이 떠맡냐?
정곡을 찔렀습니다. 보수가 중산층과 서민을 대변하지 못하고 대기업 논리를 대변한다면 그게 진짜 보수입니까? 아닙니다. 그건 기득권 마름입니다. 이준석은 그 기득권을 거부한 겁니다. 그래서 기득권은 이준석이 무서운 겁니다. 동아일보가 왜 이 인터뷰를 했는지 아십니까? 진짜를 알아본 겁니다. 다른 언론은 멍하니 있을 때 동아일보는 이준석의 말을 제대로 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동아일보에게 이 말 한마디 드립니다. 사이다는 같이 마셔야 제맛입니다. 이준석이 따는 사이다. 동아일보 한입 마셨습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이 사이다 우리 함께 들이킵시다.